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다툼이 벌어집니다. 이런 다툼이 경우에 따라서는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큰 폭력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서로 오해가 있을 때, 말싸움이 오갈 때, 친구 사이의 다툼이나 갈등을 우리 학생들이 스스로 해결하면 어떨까요? 또래 조정은 또래 사이에서 생긴 갈등을 또래 학생이 조정자가 되어 대화를 통해 해결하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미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자신의 고민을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것을 주저합니다. 또래 조정은 친구의 사정을 잘 알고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또래 조정자가 친구 사이에 생긴 갈등을 스스로 풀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죠. 또래 조정을 할 때 또래 조정자는 먼저 철저하게 중립을 지킵니다. 또래 조정자가 공정해야 갈등 당사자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겠죠. 또래 조정자는 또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갈등의 당사자들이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스스로 원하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래조정 과정에서 나눈 이야기는 반드시 비밀을 지켜야 갈등 당사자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또래조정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아볼까요? 학기 초에 먼저 학교 운영 방안을 세웁니다. 또 학급마다 한두 명씩 또래 조정자를 선발하여 교육을 시킨 뒤 또래 조정반 동아리를 만들고 또래 조정 신청함을 설치합니다. 학생들 간의 다툼이 벌어지면 당사자 중에 한 사람이 또래 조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담임 선생님이나 친구, 또래 조정자가 또래 조정을 권할 수도 있는데요. 또래 조정 신청서를 검토한 뒤 또래 조정자를 선정합니다. 또래 조정자는 당사자에게 조정 의사를 확인한 뒤 조정 시간과 장소를 알려줍니다. 또래 조정이 시작되면 당사자들은 먼저 각자의 관점에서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하는지, 서로의 감정이 어떤지를 자유롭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갈등의 원인을 찾아 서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과 합의안을 만듭니다. 합의안에 조정자와 참여자가 서명하고 이행을 약속하면 조정이 끝납니다. 이후 또래 조정자는 합의안 내용이 잘 이행되는지 점검합니다. 학교는 친구끼리 어울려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사람이 어울려 살아가다 보면 다툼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친구 사이에 생긴 갈등을 주먹이나 따돌림이 아니라 대화로 풀어나간다면 학교는 좀 더 밝고 안전한 생활 공동체가 되고 우리는 조금씩 더 성장할 것입니다. 친구 사이의 다툼, 갈등이 있는 곳에 또래 조정 활동이 있습니다.